오늘은 동일하신 하나님 이 내용으로 운행 시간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에 하루를 계획한 것이 저녁으로 이어질 때까지 일관되게 이어져 나갈 수 있는 경우가 1년에 몇 차례나 될까요? 거의 대다수 우리의 마음은 아침과 저녁으로 바뀔 때가 일상이다 할 정도입니다. 또 나는 변치 않지만 우리 주위 환경이 바뀌어 어쩔 수 없이 내가 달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고 또 그분은 변하지 않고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바뀌지만 하나님은 이 천지 우주를 만들고 지금까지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의 마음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젊으나 늙으나 자식 사랑하는 마음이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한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그대로 우리를 사랑한다고 지금도 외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그대로 믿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역대상 16장 36절 말씀에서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니엘서 6장 26절 말씀에서는 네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히브리서 6장 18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변함이 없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몸도 마음도 예수님이 하나님께 의탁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그대로 의탁하여 예수 이름으로 저 천국에서 영원한 소망의 우리 아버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